안녕하세요 컴린이 여러분, 저는 영맨.
저는 고니고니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었네요.
그러니까요. 작년 한 해 동안 그래픽카드가 많이 없어서 힘든 한 해였었는데요. 올해는 조금 상황이 나아지길 기원해봅니다.
그쵸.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은 기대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해서 월간 견적을 좀 다르게 구성해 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일월 달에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소식을 가지고 오셨다고요?
네, 어떤 내용이냐면요. 전자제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잘 아시고 매년 하는 행사 관련 내용입니다.
어? CES.
오, 잘 알고 계시네요. 매년 초마다 각종 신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발표하거나 전시를 해서 올해 나오게 될 신기술이 뭔지 알아보기 좋은 행사입니다. 대표적으로 CES 발표했던 제품 중 하나가 엘지의 롤러블 티비였었죠. 이런 점 때문에 아이티 기기 매니아들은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씨이에스에서는 엔비디아, INTEL, 에이엠디가 신제품 발표 예정이 있네요.
오, 새로운 컴퓨터 부품이 나오나 보네요.
네, 아직 루머이지만 엔비디아에서는 알티엑스 삼공오공, 알티엑스 삼공구공 티아이, 인텔은 논케이 십이 세대 씨피유와 에이치 육일공 비 육육공 칩셋, 에이엠디는 젠 쓰리디 기반 라이젠 씨피유, 그리고 라데온 육천오백 시리즈 그래픽카드를 출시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월간 견적은 일월 일일에 나가겠지만 CES 이천이십이 년 행사는 일월 오일에 하니까 그때 되면 실제 정보가 다 공개되겠죠?
오, 그래픽카드도 새로 나오나 보네요. 그러면 혹시 그래픽카드 가격도 안정화가 될까요?
가격 안정화가 언제 될지 솔직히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반도체 공급이 좀 안정화가 된다는데 그래픽카드도 포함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럼 올해에도 그래픽카드 가격은 지금과 비슷하게 흘러갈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는 신형 그래픽카드가 좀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는 좀 안정화될 수 있지도 않을까 개인적으로 소망하고 있습니다.
존버하고 계시는 분들께는 좋지 않은 소식이네요. 저도 그래픽카드 기다리다가 비싸지만 하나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그냥 구매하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이외에도 INTEL 씨피유, 메인보드 관련 루머도 있네요.
최근 INTEL 십이 세대 씨피유가 발표되면서 지원되는 메인보드가 제트 육구공 제품 하나만 출시했었죠. 다행히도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보급형 메인보드 칩셋인 에이치 육일공과 비 육육공 칩셋 기반의 메인보드들이 출시 예정입니다. 실제 출시가 되면 INTEL 십이 세대 피씨도 좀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부분은 좀 더 정확한 소식이 나오거나 제품이 출시되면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새해에 들어와서 신제품들이 대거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루머가 있었네요. 그리고 부품 외에 게임 관련 소식도 준비하셨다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하였던 몬스터 헌터 라이즈가 피씨 버전으로 일월 십삼일에 출시합니다.
오, 기존 몬헌이랑 비슷하게 나오나요?
어, 우선 잘 알다시피 우선 몬스터 헌터는 몬스터를 잡는 수렵 액션 게임인데요. 거대한 몬스터를 잡으면서 몬스터에서 나온 아이템으로 점점 내 캐릭터와 내 컨트롤이 증가하는 맛이 아주 일품인 게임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선 국민 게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몬스터 헌터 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로만 칠백오십만 장이나 판매된 게임입니다. 인기가 많았다는 거죠. 게임 특징은 기존 몬스터 헌터 시리즈들과는 좀 다르게 일본풍 배경이고요. 이전작 몬스터 헌터 월드보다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낮아서 입문하기가 괜찮습니다. 출시 이에스디는 스팀이며 일반판은 육만 육천팔백 원, 디럭스판은 칠만 팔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저도 나오면 몬헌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제가 준비한 일월 주요 이슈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주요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추천 조립 피씨 견적을 소개해드릴까요?
네, 가시죠. Let's go!
첫 번째 견적은 사무용 피씨인가요?
네, 사무용 피씨 중에서 가장 판매량이 좋은 제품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사무용 피씨에는 어떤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나요?
먼저 씨피유는 INTEL 십 세대 아이쓰리 만백을 탑재하였고요. 램은 팔 기가 한 장을 넣어서 가성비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원래는 가성비는 자기가 두 장을 장착해서 듀얼 램을 구성하는 게 성능도 더 좋고 하지 않나요?
물론 성능을 위해서라면 듀얼 램으로 구성하는 게 좋겠지만요. 하지만 두 가지 요인으로 팔 기가 한 장을 넣었어요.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로는 사 기가 두 장보다 팔 기가 한 장이 더 저렴하다. 두 번째는 추후 업그레이드를 고려해서 팔 기가 한 장을 넣었습니다. 사 기가 두 장인 경우에 십육 기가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선 팔 기가 두 장을 살 수밖에 없는데 팔 기가 한 장만 넣어두면 나중에 팔 기가 한 장만 더 구매해서 십육 기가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겠죠?
아, 그런 차이가 있나 보네요. 그러면 씨피유는 십일 세대가 아니라 십 세대를 사용하신 이유는 뭘까요?
우선 십일 세대라고 많이 불려오는 아이쓰리 만백오 에프가 사실 기존 십 세대인 만백 에프에서 clock만 조금 더 올라간 버전입니다. 실상은 똑같은 제품이란 거죠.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만백이랑 만백오 중에서 구매하는 시점에 더 가성비가 좋은 씨피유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만백이 더 저렴한 상태네요.
아, 그런 차이가 있었군요. 그러면 이 견적의 피씨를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까요?
사무용 피씨는 항상 똑같죠? 집에서 간단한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 뭐 유튜브겠죠? 그리고 뭐 사무실에서 간단하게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정도 그렇게 사용하시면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견적 보실까요?
두 번째 견적은 사무용 피씨치고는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첫 번째 견적에 비해서 씨피유 개수가 두 개 더 늘어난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그럼 이 견적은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까요?
첫 번째 견적처럼 사무용으로 사용해도 괜찮고요. 조금 더 씨피유 성능이랑 그래픽카드 성능이 좋기 때문에 초등학생들 마인크래프트 하거나 간단하게 롤, 뭐 서든어택, 카트라이더 이런 거 하기 아주 괜찮죠.
요즘 그래픽카드 구하기도 어렵다 보니 많이들 찾으시나 보네요.
아무래도 내장 그래픽카드 들어간 피씨 중에서는 얘가 제일 그래픽카드 성능이 좋다 보니까 요즘 인기가 많네요. 그리고 나중에 그래픽카드 가격 안정화가 되면 여기다가 그래픽카드 하나 꽂아서 배틀그라운드 돌리는 방법도 있으니까 추천드립니다.
그럼 그래픽카드 가격이 안정화가 되었을 땐 어떤 그래픽카드까지 사용하면 딱 맞을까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정도가 적당한데요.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 뭐 알티엑스 삼공오공 나온다는 루머도 있으니까요. 만약 그 제품이 뭐 전력 소비가 높지 않은 편이라면 알티엑스 삼공오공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견적 보실까요? 요즘 만나보기 힘들다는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견적이네요.
네, 씨피유는 요즘 제일 인기 좋은 씨피유 중 하나죠. INTEL 아이 파이브 만 천사백 에프를 탑재했고요. 램은 팔 기가바이트 두 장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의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사용했고요. 파워도 마찬가지로 잘 나가죠. 마이크로닉스사의 클래식 투 육백 와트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이 견적으로 최근에 다이렉트 엑스 십일이 패치된 로스트아크도 잘 돌아가나요?
네, 웬만한 게임들은 다 풀에이치디에서 이상 없이 돌아갑니다.
근데 다이렉트 X가 게임에서 미치는 영향이 큰가요? 제가 이걸 잘 몰라가지고. <laughs>
뭐 다이렉트 십일이나 십이나 뭐 각 게임에서 영향을 준다기보다요, 기존의 로스트아크가 다이렉트 엑스 구로 제작된 게 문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다이렉트 구라는 기술이 나왔을 때는 씨피유가 multi-core가 아니고 다 싱글 코어였어요. 로스트아크 기존의 제일 큰 문제점이 씨피유 여러 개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다이렉트 엑스 십일로 바뀌면 씨피유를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다른 씨피유도 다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씨피유 개수가 많은 피씨일수록 성능 향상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 커뮤니티 후기를 보니까 씨피유 때문에 뭐 프레임 향상도 많고, 특히 제일 주목할 만한 내용이 라데온 그래픽카드에서 기존에 좀 렉이나 뭐 프레임이 끊기는 게 많았었는데 다 해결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육공과 비슷한 성능으로 라데온 그래픽카드는 어떤 제품이 있을까요?
백 퍼센트 성능이 똑같은 제품이 일단 없고요. 삼공육공보다 조금 더 성능이 좋은 거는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 엑스티가 있고요. 조금 더 낮은 걸로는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이 있습니다. 두 제품 다 지금 패치된 기준으로는 로스트아크 원활하게 돌아가니까 둘 중에 마음에 드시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이 견적으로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은 어느 정도 옵션까지 가능할까요?
풀에이치디 천구이십 곱하기 천팔십 해상도 기준으로요. 풀옵션으로 육십 프레임 충분히 반응 가능합니다. 디아투 레저렉션 같은 경우에는 라데온과 지포스 성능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느 브랜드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셔도 게임 플레이는 문제가 없을 듯 하네요.
오, 선택지가 있다는 건 좋은 거죠?
그래도 좀 일반 소비자들 기준에서는 아직까지 엔비디아 지포스가 조금 더 인식이 좋은 편이죠. 그리고 아직도 한국 게임들은 엔비디아 지포스 쪽에 조금 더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스팀 게임 주로 하시는 분들은 라데온 써도 괜찮으실 듯 하고요. 좀 국내 온라인 게임을 많이 하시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지포스가 좀 낫지 않나. 물론 라데온이 뭐 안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영맨과 고니고니가 준비한 이천이십이 년 첫 월간 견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견적은 고니고니픽, 세 번째 견적은 영맨픽으로 선정되어 일월 한 달 동안 컴퓨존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영맨 뿅!
저는 고니고니였습니다. 뿅!